아, 또 과제야? 아니, 학생들이 자기 수업 하나만 듣는 줄 아나.
하하, 선물이에요.
나도 지금 의욕 완전 바닥이야. 집 가면 그냥 누워있고 싶다. 음, 단 거라도 먹으면 좀 기운이 날 텐데.
음, 단 거?
응?
케이크?
케이크? <gasps> 케이크? 야, 우리 카페 가서 과제 할까?
아메리카노 하나랑요. 초콜릿 두 잔이랑. 아싸, 치즈케이크.
너네 이제 과제할 거야?
야, 과제는 무슨 과제? 원래 카페는 과제하는 핑계로 수다 떨러 오는 데거든?
역시 양순이 넌 뭘 좀 안다니까.
어허허허허. 어허허허.
하. 어? 잠깐! 아니 이건 스위트잖아! 헐, 대박!
응? 응? 와, 진짜 얘는 안 나오는 애가 없다.
어? 루미도 스위트 알아?
당연히 알지. 엄청 유명하잖아.
우와, 진짜? 나 사실 얘네 좋아.
이야, 진짜 팬들도 지극정성이다. 이렇게 한다고 해서 얘네가 알아주나?
야, 넌 그런 것도 몰라? 원래 이런 거 하는 애들은 다 남친 없으니까 이런 데 돈 쓰고 있는 거잖아.
응, 진짜?
그래, 우리 사촌 언니도 아이돌 좋다고 남친도 안 사귀고 맨날 콘서트 보러 걔네 따라다닌다니까?
원래 그런 건 다 고딩 때 떼고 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자기보다 어린 애들 좋아하면 부끄럽지도 않나 봐. <laughs>
근데 은근 그런 사람들 많더라. 혹시 내 주변에도?
아, 제발 있으면 완전 손절이야. 돈 다 뜯기면서도 해볼래.
저기,
응?
어?
근데 그, 그렇게 말하면 아이돌 좋아하는 사람들이 기분 나빠하지 않을까?
아랑아, 너 혹시 얘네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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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어, 그래. 나 얘네 좋아해. 나 지금 얘네 좋아한 지 삼 년 됐어. 일단 너, 뭐? 고딩 때 다 떼고 와? 좋아하는 것도 나이가 정해져 있냐? 너는 나이별로 좋아해야 되는 것들도 정해놓고 사니? 그리고 넌 뭐? 남친이 없으니까 좋아한다고? 야, 남친이 무슨 필수템이야? 최애는 최애고 연애는 연애인 거 몰라? 그리고 너도 솔로면서 뭘 자꾸 남친 타령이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호구 같아?
이렇게 해도 알아주지 않는다고? 야, 애초에 우리는 알아달라고 덕질하는 거 아니거든? 우리가 좋아서 굿즈 사고 콘서트 가고 이벤트도 하겠다는데 니들이 뭔데 그렇게 말하는 거야? 어? 니들이 뭔데?
아랑아, 아랑아? 아랑아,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야?
어?
불러도 대답도 안 하고. 아이돌 좋아하냐고?
어... 아, 아니.
뭐야, 좋아하는 것도 아니면서 생각해준 거야? 역시 아랑이는 천사야.
솔직하게 말하고 싶지만 나에겐 선택지가 없다. 이것만 아니면 좋은 친구들인걸. 나만 참으면 돼. 그렇게 나는 일코를 하게 되었다.